예제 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죠. 어, 예제 일 번에 보면은 지금 다음 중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 아닌 것은, 이런 거는 쉽죠. 답은 삼 번이고요. 여기에 이거를 전개를 하면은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일이잖아요. 그래서 x제곱, x제곱이 양쪽에 있어져서 지워져요. 그리고 결국 얘는 이차 방정식이 아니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옆에 있는 예제 이 번을 보도록 하죠. 이 가로 안에 있는 수를 해로 갖지 않는 것을 모두 고르면, 그러면은 가로 안에 있는 수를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이제 여기에 있는 등식 다 는 영이죠. 이 는 영을 만족하면은 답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 이 가로 안에 있는 애는 답이 되지 않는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어, 해로 갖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으니까 가로 안에 있는 식을 x자리에 대입을 해서 영이 안 되면 정답이 되는 거겠죠. 여기에서 정답은 일 번이랑 오 번이고요. 대입을 해볼까요? 일 번부터 대입을 해보면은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일이 돼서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더하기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이분의 일 하면은 이, 즉 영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일 번 틀린 거고요. 그리고 오 번을 보면은 지금 마이너스 삼을 대입한 거니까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의 제곱 빼기 일 하면은 삼 이렇게 돼서 영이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랑 오 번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 유제 일 번을 풀어보도록 하죠. 이차 방정식인 것을 모두 고르면, 모두 고르라고 했으니까 방정식이 되려면은 는 영이 있어야 되죠. 는하고 어쨌든 숫자가 있어야 되는데 는 영이 없죠. 그래서 아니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거는 어, 여긴 엑스 삼 차, 엑스 삼 차가 있기는 한데 똑같이 쓰니까 삼 차가 아니죠. 지워지고. 그러면 결국에는 이 차식이네요. 그래서 이 번은 맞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맞는 거 삼 번이 이차 방정식이 맞죠. 그럼 사 번은 왜 아닐까요? 여기에 x제곱이 있고 얘도 전개를 하면 x제곱이 나와요. 그러면 지워지죠. 양쪽이 똑같이. 그래서 이차 방정식이 아니에요. 어, 이 차가 지워지니까 일 차식이 되죠. 그래서 일 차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얘는. 자, 그 다음 오 번을 보면은 얘 같은 경우는 여기에 지금 삼 차가 있죠. 그리고 여기는 이 차고 이렇게 삼 차가 지워져야 되는데 안 지워지잖아요. 그러면 얘는 결국 삼 차 방정식이 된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랑 삼 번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옆에 있는 유제 삼 번을 보면은 가로 안에 있는 수를 해로 갖는 것은, 그럼 가로 안에 있는 값을 대입을 했을 때 만족하는 거, 등식이 성립하는 거를 찾으면 된다는 거죠. 여기서 답은 삼 번이에요.
자, 그러면 일 번 같은 경우 x자리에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은 뭐가 될까요? 십팔이 되네요. 그래서 영이 아니라서 얘도 틀린 거고요. 이 번도 대입을 해보면은 영이 아니라 뭐가 되나요? 마이너스 칠이 돼요. 그래서 이것도 아니고, 사 번은 답이니까 맞는 거고요. 아, 삼 번이 답이고, 그리고 사 번은 지금 칠을 대입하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칠을 대입을 해보죠. 대입을 하면은 뭐가 되나요? 영이 아니라 이십팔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오 번을 대입, 오 번에다가는 지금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되니까요. 이거를 대입하면은 육십이 되네요. 영이 아니라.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유제 이 번을 보도록 하죠. 유제 이 번을 보니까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일 때 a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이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러면 얘네가 x제곱 앞에 계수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자리가 영 이렇게 되면은 영 엑스제곱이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 차식이 안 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애들을 지금 정리를 해보면은 이 왼쪽에 있는 것부터 정리를 해볼까요? 그러면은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구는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빼기 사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얘네 두 개가 서로 같다라는 거니까요. 한쪽으로 다 넘기면은 마이너스 삼 더하기 a 이렇게 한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엑스, 여기 옆에 있는 거는 사실 크게 상관이 없어서 계산을 안 하고 그냥 쓰기만 할게요. x제곱 앞에 있는 것만 중요해요. 얘가 영이 되면은 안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 더하기 a가 영이 되면 안 된다. 그러면 a는 삼이 되면 안 된다. 삼인 게 오 번, 답은 오 번이 되네요. 자, 유제 사 번을 보도록 하죠. x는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하는 것은 뭘까요? x자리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해서 식이 만족을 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의 답은 이 번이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 오 번 같은 식에다가 일을 대-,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해볼까요? 그러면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삼 이렇게 되니까 팔이 되는 거죠. 여기 는 영이라고 했는데 팔이 되잖아요. 그래서 틀렸다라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이 번이 됩니다. 일 번 같은 경우는 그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면은 일이 된다고 하네요. 얘가 아니고, 그리고 삼 번은 영이 아니라, 아, 여기 지금 일이라고 돼 있군요. 일이 아니라 는 영이 되는 거래요. 그래서 틀린 거고, 사 번은 는 영이 아니라 는 일이 나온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페이지는 이 정도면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예제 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죠. 여기서 보면은 어, 한 근이 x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면 돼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면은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런 다음에 이 에이 빼기 일 쓰고요. x 자리에 다시 마이너스 일 쓰고 더하기 이 더하기 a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일 빼기 이 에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a, 얘를 잘 정리를 하면은 사 빼기 a는 영이 된다는 건데, 그러면 사는 영, 사는 a가 되는 거네요. 그래서 a는 사, 답은 사 번. 자, 이제 사 번을 보도록 하죠. 이거의 한 근이 x는 알파라고 할 때 얘를 어떻게 구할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먼저 여기 있는 애를 한번 써볼까요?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일은 영. 그러면은 여기를 다 x로 나누면은 얘는 x제곱이 아니라 그냥 x가 될 거고요. x로 나눴으니까 오, 얘도 x로 나누면은 x분의 일은 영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x 더하기 x분의 일 얘만 반대편으로 이항을 시키면은 마이너스 오 이렇게 돼요. 자, 질문에서 지금 알파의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분의 일을 물어봤으니까요. 공식을 드디어 사용을 해야 될 때가 왔죠. 그럼 얘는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일의 제곱 빼기 이 이렇게 되거든요. 얘를 안 외우면은 문제를 못 풀어요. 자, 외워두시고 그런 다음에 어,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일, 알파하고 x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기 x가 알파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얘 가로 안에 들어가는 게 뭐죠? 마이너스 오죠. 마이너스 오를 제곱했으니까 이십오 빼기 이. 그래서 뭐다? 이십삼. 답은 몇 번? 삼 번. 자, 그 다음 유제 오 번을 풀어보도록 하죠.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한 근이 삼분의 이다. 이렇게 분수가 나오면 정말 싫어요. 대입을 해야 되는데 분수가 나오면 별로 마음에 안 들죠? 자, 삼 쓰고 x자리에다가 삼분의 이를 대입을 하면은 구분의 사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런 다음에 a 빼기 일은 그대로 써주시고 x자리에다가 삼분의 이 쓰고요. 그 다음에 빼기 a는 영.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지워지죠. 지워져서 삼분의 사가 될 거고요. 그리고 얘가 분배가 되니까 삼분의 이 에이, 그 다음에 빼기 삼분의 이 빼기 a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숫자끼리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 삼분의 사가 있고 빼기 삼분의 이가 있어요. 그러면 삼분의 이가 될 거고요. 삼분의 이에 이 빼기 a 이렇게 있네요. 그러면 빼기 삼분의 일 에이가 되겠죠. 얘를 계산해서 는 영이 된다고 했으니까 a는 뭐가 될까요? a는 이가 되네요. 이가 네, 이 번에 있었네요.
자, 그 옆에 유제 칠 번을 보도록 하죠. 여기 이렇게 식이 있는데 한근이 얘래요. 그럼 이건 어떻게 구할까요? 그러면은 아까 앞에서 풀었던 거를 생각을 해본다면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식을 일단 이로 나눠 볼게요. 여기 최고차항 앞에가 이라고 적혀 있어서 이로 나누는 거예요. x제곱 더하기 이분의 오 엑스 빼기 일은 영. 그러면은 얘를 다시 x로 나누면 x 더하기 이분의 오 빼기 x분의 일은 영. x 빼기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드디어 알아냈네요. x하고 알파하고 똑같은 거라고 했죠. 그럼 알파 빼기 알파분의 일은 뭐다? 마이너스 이분의 오다. 답은 삼 번. 자, 그 다음 두 문제만 더 풀어보도록 하죠. 유제 육 번에 보면은 x가 마이너스 오 또는 일이다. 이렇게만 봐도 아, 얘하고 얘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식은 x 더하기 오, x 빼기 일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사실을 알아야 해요. 그러면은 얘를 전개를 하면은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빼기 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문제에서 이렇게 된 식이 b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얘를 지금 이렇게 데리고 와서 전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b는 한쪽으로 넘겨서 이쪽 편으로 넘어와서 마이너스 b는 영 이런 식으로 되게끔 전개를 해보죠. 전개하는 과정이 좀 기니까 그냥 전개했다 치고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이 에이 빼기 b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조금만 더 정리를 하면은 삼 엑스 제곱 그런 다음에 육 더하기 a 한 다음에 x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 에이 빼기 b 얘하고 얘하고 똑같아야 되거든요. 근데 딱 봐도 여기는 x제곱이고 여기는 삼 엑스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곱하기 삼을 해줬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여기 위에 있는 식을 세 배 해주면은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빼기 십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육 더하기 a가 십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a는 뭐가 되죠? a는 육이 되죠. 그럼 a가 육이 됐으니까 여기 십이죠. 십이 빼기 b를 했더니 마이너스 십오래요. 그러면은 b가 몇이다? b는 이십칠이다. 그래서 두 개를 더 했으니까 답은 삼십삼. 삼십삼은 문제의 이 번에 있네요. 자, 그 다음 유제 팔 번에 보면은 한근이 x는 알파일 때 얘는 어떻게 구할까요? 그럼 먼저 이 주어져 있는 식을 x로 나눠 볼게요. x로 나누면 x 더하기 삼 더하기 x분의 이는 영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 삼만 넘어가면은 x 더하기 x분의 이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사, 요거 알파를 x로 바꿨어요. 얘는 어떻게 구하냐? 이거를 이제 어려워할 수 있는데 얘도 외워두면, 음, 외워둬야 될까요? 네, 뭐 알고 있으면 편할 텐데 얘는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럼 결국 곱셈 공식 뭐 이런 걸 알고 있어야 돼요. x, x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더하기 한 내용이 지금 마이너스 삼이니까 제곱을 하면 구가 될 거고요. 여기는 이렇게 x, x 지어져서 빼기 사가 되네요. 그래서 구 빼기 사는 오, 답은 오가 되죠.